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 채널의 오윤기입니다. 지금 파워서플라이 교체 출장을 가려고 해요. 컴퓨터가 연식이 좀 된 컴퓨터라 중고 파워로 쓰시기로 했고요. 컴퓨터를 잘 사용하시다가 사용 장소를 옮겼는데 컴퓨터가 안 된다고 해서 가보니까 파워가 나갔더라고요. 지금 제가 출장 가려고 하는 장소는 제 매장 근처에 있는 영어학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학학습용으로 쓰는 컴퓨터인데 전원이 파워 서플라이가 고장이 나서 교체하러 출장을 갑니다. 일단 파워 교체 됐고요. 어학용으로 쓰는 컴퓨터라 내부 구조가 단순해요. 그래서 교체 시간은 얼마 안 걸려서 바로 끝났습니다. 지금 파워 교체해서 부팅시켰고 이상 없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어학용 컴퓨터다 보니까 이 마이크랑 이 헤드셋 기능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헤드셋 기능도 테스트했는데 소리도 잘 들리고 마이크도 잘 됩니다. 이상 수리 종료하고 가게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열어서 파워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게 3단 정품인가요? 아니죠?
정품인데 겉으로 봐서는
어,
SSD도 넣으셨네.
네.
그러니까 중간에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그래픽카드랑 SSD 하신 것 같아요. 전원을 여러 번 자꾸 인가시키면 SSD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일단 SSD 선 빼고 할게요.
네네. 네네네.
이게 SSD는 그렇게 큰 무리는 안 가는데 혹시나 몰라서 데이터 날아갈까봐.
아, 혹시.
근데 하드디스크는 전원 막 껐다 켰다 하면 물이 많이 가요.
네네네네.
안 들어가네요. 탄 냄새는 안 나네요, 근데.
예, 돌아가네요.
파워만 나간 거예요?
일단 파워는 나갔고요.
네.
파워를 다른 걸로 교체해서 부팅되는 상황을 봐야죠. 이제 해볼까요?
네네네. 저거 아까 저거 말씀해주신 게 아까 그래픽카드가 더 업그레이드 된 개념인 거예요?
예. 파워 서플라이요?
네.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전기를 공급하는 힘이 더 세다는 거죠. 400W보다 500W가 세고 500W보다 600W가 세고. 제 경험상으로 봐서는 파워만 나가신 것 같아요, 지금. 그 입방정일 수도 있는 게 진짜 한 10% 정도는 보드까지 먹는 경우가 있긴 있거든요. 일단 부팅 시켜보고요. 선정리는 그 다음에 할게요.
네네네.
예.
아마 이제 지금 키면 아마 바로 보일 거예요, 이게.
다른 쪽엔 이상이 없어 보이시고요.
음.
일단 인터넷하고 사운드 테스트까지 다 해볼게요. 지금 그리고 윈도우 7이 이제 거의 끝물이에요.
네.
근데 되기는 되는데 이제 보안 지원이나 이런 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끊기거든요. 그건 알고 계시나?
아,
방송에서도 광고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윈도우 10으로 이제 다 갈아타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와, 지금 세븐인 거죠?
예. 근데 쓰신 데는 앞으로 뭐 2, 3년은 문제 없으실 거예요.
와,
여기서 만약에 다른 게임을 깐다고 해도 당분간은 이상 없으실 거예요.
네.
지금 여유가 한 85기가 정도 있으니까 90기가 가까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빨간색까지만 안 가면 관계 없어요.
네.
다 되셨고요.
네네.
일단 먼지 한번 털고 선정리 해드릴게요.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것으로 파워서플라이 교체 작업 마무리했습니다.